여러분, 유튜브 시작하고 한 달 됐는데 조회수 백도 안 나오시죠? 저도 그랬습니다. 처음 한 달 동안 꾸준히 영상 올렸어요. 근데 조회수는 백 회, 십 회 멈췄습니다. 다른 채널들은 십만, 백만도 나오는데 말이에요. 대체 뭐가 문제였을까요? 알고 보니 제가 에이아이를 제대로 안 쓰고 있었어요. 사용법을 바꿨더니 조회수가 열 배 올랐습니다. 지금은 제 서브 채널에서 조회수 십만 넘는 영상들을 계속 만들고 있어요. 오늘은 그 방법을 전부 알려드릴게요. 썸네일 만드는 방법부터 GPT로 대본 쓰는 법, 그리고 알고리즘 타는 법까지도요. 그리고 고정 댓글에 무료 톡방 링크 달아뒀어요. AI 관련 자료 많이 나누고 있으니까 놓치지 마시고 꼭 들어오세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처음에 저는 이렇게 했어요. 지피티야, 유튜브용으로 할머니 이야기 하나 써줘. 딱 이 한 줄이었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당연히 밋밋하고 감동 없는 대본. 이걸로 만든 영상은 조회수가 진짜 백 회도 안 나오더라고요. 왜 이렇게 됐을까요? 저는 지피티를 검색창처럼 썼거든요. 그런데 조회수 백만을 찍는 사람들은 달랐습니다. 이 사람들은 지피티를 직원처럼 대했어요. 어떻게 하냐고요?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 번째, 역할을 줘야 해요. GPT, 너는 오늘부터 전문 스토리 작가야. 이렇게 시작하는 겁니다. 두 번째, 어떻게 일하는지 알려줘야 해요. 좋은 예시랑 나쁜 예시를 보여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써줘 하고 샘플을 주면 됩니다. 세 번째, 피드백을 주세요. 결과물 나오면 이 부분은 이렇게 바꿔줘. 구체적으로 요청하면 돼요. 자, 이 세 가지만 하면요, 지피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근데 여러분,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썸네일이에요. 대부분 어떻게 하세요? 영상 다 만들고요, 편집 다 끝내고요, 마지막에 썸네일 오 분 만에 대충 만들죠? 저도 그랬어요. 영상은 열심히 완성했는데요. 조회수가 진짜 낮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서점 한번 생각해보세요. 책이 수천 권이 쭉 있잖아요. 여러분은 어떤 책 먼저 집어드세요? 표지 예쁜 거죠? 표지가 별로면 아무도 안 봐요. 십 년이 걸려 쓴 명작도 표지가 나쁘면 끝이에요. 유튜브도 똑같습니다. 썸네일이 딱 삼 초 만에 클릭을 결정해요. 수만 개의 영상 중에서 삼 초요. 그래서 저는 순서를 아예 바꿨어요. 썸네일 먼저 만들고요. 그 다음에 대본 쓰고요. 마지막으로 영상 찍는 거예요. 썸네일이 안 나오면 영상도 안 만듭니다. 이게 저의 철칙이에요. 그럼 좋은 썸네일은 어떻게 만들까요? 썸네일에 색상 법칙이 있더라고요. 딱 다섯 가지 색상을 기억하세요. 첫 번째, 빨간색. 위험이나 경고를 표현할 때 씁니다. 두 번째, 노란색. 핵심 정보나 특정 부위를 강조할 때 쓰고요. 세 번째, 연두색이나 하늘색. 해결책이나 희망적인 내용에 씁니다. 네 번째, 흰색. 이건 기본 색상이에요. 썸네일의 중요 부분은 이 중에서 세네 개만 조합하면 됩니다. 그럼 클릭률이 확 달라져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만드냐고요? 딱 십 분이면 됩니다. 첫 번째, 벤치마킹 자료 수집부터 할게요. 유튜브에서 여러분이 만들 주제를 검색하세요. 그 다음에 필터 버튼 누르고 조회수 순으로 정렬하시면 됩니다. 조회수 십만이나 오십만 넘은 영상들이 나오죠? 그 영상들 썸네일을 스크린샷으로 쭉 저장하시면 돼요.
두 번째, GPT 분석 요청입니다. 이 스크린샷들을 지피티에다가 업로드하세요. 그리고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썸네일들을 분석해서 공통 패턴을 찾아줘. 그리고 이런 주제로 비슷한 구조의 썸네일 문구를 다섯 개 제안해줘. 이런 식으로요. 세 번째, 이미지 생성 프롬프트 작성이에요. 지피티가 제안한 문구 중에 마음에 드는 거 하나 고르시고요. 그 문구에 어울리는 이미지 만들 프롬프트를 한국인 버전으로 작성해 달라고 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 이미지 제작입니다. 구글 ImageFX 사이트에 들어가세요. 무료로 쓸 수 있거든요. 아까 만든 프롬프트를 입력하고 이미지를 다운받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 미리 캔버스에서 이미지를 배치하신 다음에 텍스트 추가로 아까 말씀드린 다섯 가지 색상 활용해서 최종 완성하시면 돼요. 딱 십 분이면 썸네일이 완성됩니다. 자, 썸네일은 해결했어요. 이제 대본을 만들어야죠. 근데 여러분, 여기서 대부분 실수를 하세요. 지피티야, 대본 써줘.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이건 신입사원한테 야, 일 좀 해봐 하는 거랑 똑같거든요. 당연히 결과가 엉망이겠죠. 제가 쓰는 삼 단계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역할을 주세요. 첫 출근한 직원한테 역할을 주듯이 하는 겁니다. 지피티한테 이렇게 말하세요. GPT, 오늘부터 너는 내 콘텐츠 팀의 전문 작가야. 너의 목표는 시청자가 끝까지 보는 대본을 쓰는 거야. 역할이랑 목표를 명확히 주는 거예요. 그럼 지피티의 답변 품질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두 번째, 일하는 방식을 알려주세요. 직원한테 업무 예시를 주듯이요. 지피티한테도 가르쳐야 해요. 좋은 예시랑 나쁜 예시를 함께 보여주세요. 그리고 왜 이게 좋고 나쁜지 설명하면서요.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 하나하나 알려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피드백을 주세요. 실제로 대본 작성을 시켜보세요. 이번에도 똑같이 유튜브용 할머니 이야기 써줘 라고 적어볼게요. 결과물이 나오면 피드백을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초반에 손자와의 감정을 더 강조해줘. 후반에 에필로그 부분이 약해. 이렇게 구체적으로 요청하시면 됩니다. 그럼 지피티가 여러분의 스타일을 학습합니다. 점점 더 좋은 대본을 만들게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것만으로는 부족해요. 진짜 벤치마킹을 해야 합니다. 벤치마킹이 영상 베끼는 거 아니에요. 베끼면 그냥 베낀 거예요. 진짜 벤치마킹은 뭐냐면요. 성공한 영상을 회부하는 겁니다. 어떻게 하냐고요? 첫 번째, 영상을 선택하세요. 벤치마킹할 주제를 정하시고요. 조회수 오십만이나 백만이 넘은 영상을 하나 고르시면 됩니다. 두 번째, 제미나이를 활용하세요. 구글 제미나이에 접속하세요. 무료로 쓸 수 있거든요. 세 번째, 영상 분석을 요청하세요. 벤치마킹할 영상 주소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분석해줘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뭐가 좋으냐면요. 겉모습만 따라하는 게 아니거든요. 왜 성공했는지 그 방법을 배우는 겁니다. 조회수 오십만 넘은 영상 다섯 개만 회부해보세요. 그럼 패턴이 보이기 시작해요. 어떻게 하면 조회수가 잘 나오는지 알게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영상을 만들어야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걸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편집에 너무 많은 시간 쓰지 마세요. 저도 처음엔 그랬습니다. 화려한 효과 넣고요. 자막 디자인 예쁘게 만들고 화면 전환 신경 쓰고요. 근데 알고 보니까 조회수랑은 크게 상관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전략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이제 저는 이런 건 안 합니다. 화려한 편집 효과 안 해요. 복잡한 화면 전환 안 해요. 예쁜 자막 디자인 다 안 합니다. 대신 이것만 집중해요. 썸네일, 초반 십 초 후킹, 그리고 목소리랑 대본입니다. 편집은 정말 최소한만 하세요. 음성이랑 대본이 전부거든요. 그 시간에 영상 하나 더 만드는 게 훨씬 낫습니다. 자, 여기까지 다 배웠어요. 그런데 첫 영상 올렸는데 조회수가 안 나온다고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그게 정상이에요. 처음 열 개 영상은 투자 기간입니다. 유튜브 알고리즘이 배우는 시간이거든요. 어떻게 작동하냐면요. 첫 영상 올리면요. 유튜브가 생각해요. 이 채널이 어떤 채널이지? 누가 좋아할까? 그래서 처음에 적은 사람들한테만 보여줍니다. 그리고 반응을 살펴요. 어떤 연령대가 클릭하는지, 얼마나 오래 보는지, 좋아요를 누르는지, 다른 영상도 보는지요. 이런 걸 파악하는 거예요. 이 과정을 계속 반복합니다. 세 번째 영상, 네 번째 영상, 열 번째까지요. 그러면서 유튜브가 배우는 거예요. 아, 이 채널은 이런 사람들이 좋아하는구나. 이런 주제에 관심 많은 사람들이 보는구나. 그래서 조회수가 안 나오는 건 실패가 아니에요. 최소 열 개 정도 영상 올릴 때까지는요. 유튜브가 여러분의 채널을 배우는 기간이거든요. 절대 조급해하지 마세요. 자, 지금까지 배운 내용 정리할게요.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 번째, 썸네일입니다. 일 초 안에 클릭이 결정돼요. 다섯 가지 색상 조합하시고요. 썸네일 먼저 만드세요. 두 번째, 지피티를 제대로 쓰세요. 역할 주고요. 일하는 방식 가르치고요. 피드백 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조급해하지 마세요. 첫 열 개는 투자 기간이에요. 유튜브가 배우는 기간이거든요. 여러분, 필요한 건 딱 이거예요. 지피티한테 말을 걸고 복사하고 붙여넣기. 이게 핵심입니다. 한 달만 해보세요. 분명히 결과가 나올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운영하는 무료 톡방이 있어요. AI 관련 무료 자료, 무료 강의 많이 나누고 있거든요. 고정 댓글에 링크 달아뒀으니까 꼭 들어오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